사 절 오 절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사 절과 오 절 우리 천천히 합독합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아멘. 복음 성구 십오 번부터 십구 번까지 함께 읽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십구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이십 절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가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어, 성도들이 제일 안 되는 것이 무엇이냐? 신앙생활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만의 음모와 같은 수많은 문제들을 만나게 됩니다. 가까이는 가족들로부터도 예수 믿는다라는 이유 때문에 우리가 핍박을 당할 수 있고 고통을 당할 수 있습니다. 어, 경제적인 문제가 올 수도 있고 몸에 병이 올 수도 있겠죠. 어, 의도치 않게 내 사업이 실패하거나 아니면 자녀들이 엇나갈 수도 있고, 어, 꼭 이 모든 것들이 어, 복음 때문이냐, 뭐 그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사탄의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정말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면은 거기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찾고 거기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도 제목을 붙잡고 진짜 복음 속으로 정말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기도할 텐데 많은 사람들이 이것에 실패할 때가 많이 있어요. 훈련도 많고 프로그램도 있고 나도 열심히 노력하기도 하고 세상에서는 성공도 해보는데 신앙생활이 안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지난주 어, 새 청년의 모습만 보더라도 어느 정도 성공을 했어요. 포로로 끌려왔는데 어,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는 자가 되었습니다. 근데 또 우상숭배를 강요하는 왕, 거기에서 또 왕은 타협하게 만들고 불을 피워놓고 또 그 새 청년을 불러서 타협하게 만들죠. 너희가 한 번만 절해라. 그러면 어, 다 좋지 않냐. 그렇게 우리의 신앙생활을 무너뜨리려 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에스더는 결단을 하죠. 그래서 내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라는 고백을 합니다. 성경에서 많은 렘넌트들에게마다 이 결단의 모습이 나옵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오 절에 여호수아의 고백이, 그러면 너희들은 선택해라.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네, 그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신앙생활을 할 수 있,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냐? 어, 결국 우리가 믿음의 결단을 하고 믿음의 고백을 하고 하나님이 주신 복음을 선택했을 때 하나님이 그 흑암 세력을 다 멸망시키시고 하나님이 정리하십니다. 근데 여전히 많은 세계 교회들이 분쟁 속에 있고 갈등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하나님은 어, 치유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 가장 먼저 나를 치유해야 되고 정말 그 창세기 삼 장 나로부터 우리는 해방을 받아야 됩니다. 나를 치유하는 방법은 무엇이냐? 나에게서 답을 찾으면은 우리가 나를 치유할 수가 없어요. 어? 어디 한적한 저기 막 산에 들어가서 그 자연, 자연인이다 뭐 그런 프로그램이 생각보다 시청률이 많이 나오나 봐요. 그래서 거기에 두 명의 그 연예인이 가서 이제 번갈아 가면서 보는 거죠. 윤택하고 이승윤인가 그 옛날에 헬스하던 개그맨인데 그들의 회당 출연료가 칠백만 원이 넘는다라고 합니다. 네. 왜냐, 그 정도 시청, 어느 정도의 고정 시청률이 나와 있으니까. 그 말은 많은 사람들이 실제 나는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지만 그런 삶을 동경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 내려놓고 산에 들어가서 어 그냥 거기에서 뭐 산나물 캐고 막 그런 거 먹으면서 유유자적 사는 삶을 동경하고 있다라는 거죠. 실제로 하고 있지는 못하지만. 그러면은 그 사람들에게는 문제가 없냐? 방송에서는 그렇게 비춰지고 있지만 거기에서 실제 그 뭐 저는 그걸 잘 본 적은 없지만 그 연예인하고 대화하는 가운데에서도 문제 때문에 거기에 갔었고 실제로 그 문제가 해결된 것은 아니고 그냥 회피하고 외면하고 그냥 나에 갇혀버린 것이죠. 그것을 우리가 치유라고 하지도 않고 많은 사람들이 동경은 하고 있지만 실제로 그렇게 따라서 나도 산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없는 것이죠. 왜 그러냐? 우리 스스로에게서부터의 답을 찾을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디에서 우리는 그 답을 찾아야 되냐? 우리에게서의 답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서부터 우리는 찾을 수 있습니다. 복음만이 우리에게 유일하고 완전한 해답이라는 것을 우리는 그렇게 믿고 또 우리 마음에 확정해야 됩니다. 나에게 문제가 있는 것은 나에게 문제가 있는 것이고 내 문제와 상관없이 하나님이 주신 복음은 우리에게 유일하고 완전한 해답이 맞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에서 우리는 답을 찾고 말씀을 집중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생각대로 말씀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대로 우리는 말씀을 받아야 됩니다. 내가 믿기 편한 방식대로 나를 위한 예수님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떤 말씀 가운데에서 내 귀에 듣기 좋은 말씀만 듣습니다. 그러면 우리 교회 강단에서 내 귀에 듣기 좋은 말씀을 못 찾으면은 다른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결국 신앙생활에 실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한테 맞는 말씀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아야 됩니다. 새 청년에게 아니 이 불, 이거는 이 문제는 해결해야 되지 않냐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고 지금 포로로 끌려왔지만 지금까지 믿음을 지켰고 어느 정도 성공해서 이제 좀 복음도 전하고 후대도 살리고 해야 되는데 아니 저 불 속에는 안 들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 저 불 문제만 꼭 해결해 달라고. 그러면 내가 이제 신앙생활 잘하겠습니다.
어? 그렇게 우리는 타협을 할 수 있죠. 에스더가 아니 내가 이 왕후가 될, 되기까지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는데 원래 내가 왕후가 될 사람이 아닌데 유다인인 것을 말하지도 않고 내가 사기치면서 어떻게 어떻게 내가 이렇게 성공했는데 아니 법을 어겨가면서까지 왕한테 갈 필요가 있냐. 아니 어떻게 우리 유다인들을 다 망하게 하겠냐. 안 그럴 거다. 그냥 몇몇 사람 죽고 말 거다. 는 식의 자기 합리화를 할 수도 있겠죠. 응? 내 생각대로 말씀을 받으면 안 됩니다. 내가 믿기 편한 방식대로 나를 위한 예수님을 만들어내면 안 돼요. 자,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대로, 그것이 요셉과 모세가 그 애굽 시대 때 나에게 원하는 말씀, 나에게 편한 내가 원하는 말씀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았습니다. 그것이 나를 치유하는 것이죠. 바벨론 시대 가운데 그래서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한 것이죠. 그래서 내가 비록 포로로 끌려왔지만 나는 오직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겠다. 왕이 주는 음식과 술을 내가 먹지 않겠다. 나는 오직 하나님만 믿겠다라고 그것을 결단한 것이죠. 그래서 왕의 조서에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다시 얘기해서 내가 손해보고 심지어 죽을 수 있는 것을 알고도 나는 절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전에 하던 대로 감사하며 기도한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지금 마음에 확정하고 하나님 앞에 결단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로마 시대 때 들키면 죽는 것을 알고서도 모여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기다리며 기도한 초대교회가 나를 치유하는 것을 넘어서 교회를 치유하고 시대를 치유하는 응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 하나님의 뜻을 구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내 소원 성취. 하나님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이 문제 해결의 기도는 모든 불신자들이 다 하고 있는 거예요. 기도의 행위를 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고 있는 문제 해결 소원 성취 기도. 지금도 절간에 가는 사람들, 무당 찾아가는 사람들 어떤 기도하냐? 딱 그 두 가지 기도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성경은 무엇이라 하냐? 떡을 위한 기도라고 하고 있거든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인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 행위도 물론 중요해요.
기도를 길게 해야 되냐 짧게 해야 되냐? 길게 하면 좋겠죠. 기도하는 시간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좋겠죠. 짧게 하는 것보다. 근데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무엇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는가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그 말씀이 성취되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렘넌트들하고 이제 다락방 하는데 물어보니까 이번 주 강단 말씀 가운데 한 가지 붙잡은 것이 있냐라고 물어보니까 에스더처럼 순종해야겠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무엇을 순종해야겠냐? 그러니까 거기까지는 아직까지 안 붙잡았어요. 그러니까 순종해야겠다. 그건 아직 순종한 게 아니잖아요. 분명히 말씀 가운데 내가 순종할 그 하나님의 언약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그걸 찾아봐라. 근데 지난주 강단이 아직까지 남아있어서 믿음의 고백을 하겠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면 항상 내가 하나님 앞에, 사탄 앞에, 세상에서 할 믿음의 고백이 있냐라고 물어보니까 예수는 그리스도시고 모든 문제 해결하셨습니다라는 고백을 하더라고요. 너무 잘했죠. 저는 뭐라고 했냐면 나는 이렇게 고백하고 싶다. 이번 주에는 나에게 수많은 문제들이 있어도 그 문제보다 하나님이 크신 분이다라고 나는 믿음의 고백을 하고 싶다라고 그렇게 어, 렘넌트하고 대화를 나눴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었어요. 아, 바로왕한테 가서 복음을 선포하는 것이구나. 새 청년들이 자기 목숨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응답의 기회를 주셨구나를 알게 되었습니다. 흩어진 자들이 도망가서 조용히 살아야 되는데 안디옥에 모여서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전도와 선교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안디옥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냐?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냐? 이번 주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성취하실 언약의 말씀, 뜻은 무엇이냐? 우리는 그것을 찾아야 됩니다. 그것이 나를 치유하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내 안에 갇히게 돼요. 내 생각, 내 경험, 내 주장, 내 유익, 거기에 우리가 갇히게 됩니다. 전도는 무엇이냐? 결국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나의 것을 전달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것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요셉이 시공간을 초월하는 응답을 누리니까 불신자 바로왕이 보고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요셉이 어떻게 그 시공간을 초월하는 그 응답을 누렸냐? 하나님께서 임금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께서 그 꿈을 알게 하실 것이다 라는 것이죠. 에스더가 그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그 보좌의 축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럼 모든 유다인들을 다 모아서 금식하고 기도하게 해라. 나도 내 시녀들과 함께 금식하고 기도한 후에 내가 왕 앞에 나아가겠다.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은 것이죠. 그것이 사도 바울이 누린 응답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저들보다 더 선명한 복음을 가지고 있어요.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 비밀을 알고 있고 우리가 그 모든 렘넌트들을 통해서 우리가 많은 증거들을 또한 하나님이 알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생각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주신 것을 누리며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 방법으로 하나님은 삼오늘을 말씀하고 계세요. 이번 주 강단 결론이 올바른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뭐가 올바른 기도냐? 하나님의 생각대로 말씀 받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것이 올바른 기도예요. 모든 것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져가는 것이 올바른 기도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기도해야 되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겠죠. 오늘의 말씀. 그 오늘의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하나님이 오늘의 증거, 오늘의 전도의 응답을 누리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이 응답을 성경에 보니까 중요한 일들마다 여자들이 쓰임 받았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자리에도 여자들이 더 많이 계십니다. 응? 남자, 여자 누가 더 중요하냐? 지금 그거는 또 나에게 갇히는 것이고, 하나님은 여자들을 통해서 <clears throat> 중요한 일을 하실 때 반드시 삼오늘의 응답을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 주시는 언약 붙잡고 베드로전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이 절 내용을 보시면 우리가 복음적인 삶을 누려야 한다라는 거예요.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복음의 말, 살리는 말, 힘주는 말, 은혜 주는 말을 우리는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성도들이 제일 안 되는 것이 무엇이냐? 신앙생활인데 왜 신앙생활이 안 되냐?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살리는 말이 안 돼요. 우리가 행동을 하더라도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주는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주로 사탄이 좋아할 만한 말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교회 안에서 말씀 받았으면 그 말씀 포럼이 자연스럽게 되어져야 되는데 여전히 우리들의 삶이 말씀을 나누는 것보다 다른 것들을 말하는 게 더 편하고 그게 우리가 익숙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 주 받은 말씀 포럼하는 거, 지난주 하나님이 성취하신 그 응답을 서로 나누는 것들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우리가 많이 어색하고 불편해한다라면은 아직 나에게 갇혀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주신 것, 하나님 말씀으로 나를 치유하고 그 창세기 삼 장 나로부터 우리가 해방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문제가 축복으로 보이고 문제가 응답으로 보이고 문제가 오면 도전할 수 있습니다. 풀무불이 있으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어? 사자굴이라면 어떠한 회유와 어떠한 좋은 말들이 있더라도 들어가는 것입니다. 어? 요단이든 홍해든 그 안에 들어가면 하나님이 거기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나타내시고 성취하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전하는 것이 나를 치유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하나님 말씀에 또 집중하고 하나님 말씀만 증거하는 날인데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생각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그럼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냐? 이번 주 강단 서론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죠. 전도를 알고 선교를 아는 자가 서밋입니다. 하나님의 큰 응답, 하나님의 목적은 무엇이냐? 그 전도와 선교를 통해 구원의 역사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 삶의 이유와 목적과 방향이 오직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인도받고 응답받는 오늘 하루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내 생각을 버리고 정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대로 말씀을 받게 하시고 기도 속에서 하나님과 교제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것을 전달하는 사모늘의 증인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시대의 흐름을 바꾸는 전도자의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